아, 깜짝이야. 하일이 어디 갔어? 어이, <laughs> 하일이 여기 있네. 하일이 어디 갔어?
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.
아, 하일이 어디 갔나? 왜 물을 그런 물로, 그 물로 주고 있느라 그래? 그 물로 꽃 물 주면 안 좋다던데? 저 물로 줘야지. 근데 저 물은 또 저걸로 또 정부에서 물이 나오게 만들었다, 여보. 거기서 뛰면은 분수가 터지게. 그 물, 거기서 소금물 주면은 죽는데. 오오, 조심해. 어떻게 서 있어서. 그게 소금물이래, 여보.
이거 소금물 아니야?
그러면 어떤 물이야? 먹는 물도 마찬가지지.
먹는 물이 소금물.
아니야. 싱크대에서 나온 물이 소금물이지. 이거 혼자 내릴 줄 알아? 혼자 내릴 줄 아네. 혼자 내려올 줄 알아? 쭉, 쭉. 아이고. <laughs> 저거 주워도 오빠 갖다 줘. 오빠 갖다 줘. 옳지. 응, 오빠 갖다 주고 가자. 여기서 놀 거야? 아, 머리 떨어졌어? 가자. 뜨거우니까 가자. 이제 햇빛 맞을 만큼 맞았다. 주워. 주워봐. 안 뜨거워? 가자. 어디로 떨어졌는지 모르지 지금. 얼른 와. 뭐야? 어, 가자. 얼른 와. 뜨거우니까 빨리 와. 발 뜨거우니까. 아, 뜨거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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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발 안 뜨거워? 아, 뛰어, 뛰어. 거기는 아픈데 괜찮아. 얼른 와. 얼른 와, 얼른 와. 아파. 아파, 빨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할머니가 만져줄게. 이리 와, 만져줄게. 만져줄게. 얼른 와. 아파, 아파. 알았어, 아파. 얘 누구야? 알아, 알아. 이리 와. 이리 와, 만져줄게. 거기 넘어졌어, 여기?
거기 아일랜드에 갔어.
아유, 아프겠다. 알았어. 얼른 와.
거기 물어줄까?
아일랜드
아니야? <laughs> 아뽀래, 아뽀.
아빠?
아뽀지? 아뽀.
아버지가 거기 뽀뽀해줄게.
그지? 거기 떨어졌어. 아니야. <laughs> 아이고, 아프지, 아파. 어디 봐. 여기 아프지?
그래가지고
금방 거기서 넘어졌어. 어디 봐. 오고, 빨개졌네.
거기 있어가지고 같이 같이 얘기를 해가지고
아이고. 자. 아이. 아이고, 아이고.
그래가지고 갔어.
아야, 자. 뭘 그래가지고 가. <laughs> 또.
그리고 애들이니까
거기다 왜 넣어?
근데 왜
근데 왜 거기다 넣어? 거기다 왜 넣어? <laughs> 기저귀. <laughs> 쟤 왜 기저귀에다 저걸 넣냐?
뭔데?
저, 거기다 왜 집어넣어?
쏙 빠졌네?
그래가지고 폴리스를 만났어. 엄마, 거기에서
<laughs> 할머니가 끌라다가 끄지도 못하고 저거 하는 게, 그거는 안 좋아.
근데 다프니
응, 응, 그래, 배터리야. 배터리는 만지고 놀지 마. 응, 배터리야, 그거는.
여자가
응, 배터리는 저기다 갖다 다 넣어야지.
다프니가 같이 보니까 하비가 있었던 거야.
이건 장난감 아니야. 갖고 와. 다 갖고 오세요.
그래가지고 하비도 결혼하려고 했는데 거기랑 레베카랑 폴이랑 하비.
배터리는 장난감 아니에요. 또, 다 주세요. 옳지. 이거 합의지 줘야지. 이 줘. 주세요. 이거 아야야. 아야야, 아야, 아야. 됐어.
그 다음에
잘했어. 이 배터리를 갖고 있네.
폴리스랑
우와. 근데 너 왜 기저귀에다 그걸 넣으려고 그랬어?
그래가지고
오빠가 지도 엉아래. <laughs> 아니, 갖고 와봐, 이리.
오빠!
아니, 얘는 엄마라고 얘는 오빠라고 그래.
그니까 얘 좀 봐. 얘는 이상하지?
왜냐면 얘가
제가 엉아 엉아 하니까, 얘 지금 엉아 거라고 <laughs> 그러잖아. 엉아가 이거 이렇게 그렸어?
근데 아침에
오빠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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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, 줘봐.
엄마 아침에 하율이 이제 글씨 책을 가르쳐 준다고요.
어, 어, 응, 응.
연습은 우리 하율이 걸로 하자. 그랬더니 하율이가 막 난리가 나는 거야.
그래?
자기 거 쓰지 마.
자기 거 쓰지 말라고?
하율이 거.
지금 이거 핑크색?
이거를 엄마가
어, 막 뺏어가.
어머야. 뺏어가? 지 거에다 나 하지 말래?
저 멀리서부터 막 달려와가지고.
어머야. 말귀 다 알아듣네, 그러니까.
어.
<laughs> 지금 이거 이렇게, 이라봐. 엉아가 이거 했어? 하이리 좀 봐라. 엉아가 이거 했다고, 지금.
엄마 이모부
<laughs> 그러고 나 하람이한테는 오빠라고 그래? 야, 하이라 왜 이렇게 많이 썼어? 할머니 당장 가서 이거 더 까만색 그려가지고, 야, 챕터 1 트립 이거 다 썼네.
감옥이야?
하이리 까만색 빨리 사줘야겠네. 성경 빨리 쓰라고. 이거 너는 할머니가 주면 어떻게 전부 다른 챕터 것만 열심히 이렇게 썼어? 할미 이거 썼어.
그거
보여줬어. 응. 하이리가 재밌는 이야기 해주네. 또 갖고 와봐. 이거 오빠 거 또. 오빠 거 어디 있어? 이거는 하유리 오빠 거. 하유리 오빠 거. 아유, 보여주는 거야? 아유, 하람이 오빠 거 갖고 와봐. 또.
오늘 아침
하람이 오빠 거 갖고 와봐.
여기 이름은
하유리 거 어디 있어? 핑크. 이거 하유리 거 핑크.
여기에서
그 이름 뭐야? 이름도 기억이 안 나.
미스터 아니 그 아일랜드 이름
아주 이거는 엉아 거라고, 그리고 지 거 핑크색 구해줬는데 핑크 지 거는 또 쓰지 말랬대요. 아이고, 갖고 와네.
이름
어휴, 갖고 와네. 이리 갖고 와봐.
거기
보여줘봐. 아유, 이 핑크 보여줬지?
그래가지고
아이, 예쁘다. 색깔도 예쁘다. 색깔도 예쁘다. 오빠는 또 초록색.
미스
하이, 저기 보여주면서. 이건 네 거고.
래플 가가지고 미국에가 가르치는 여기가
응. 너무 가까이 보여. 아유, 그거는 아니다. 이거는. 자, 이거는 어디 니는 얼만큼 샀어? 아이고, 봐라. 얘가 뭐라 하지?
이거 얼만큼 썼어? 어디? 어디 보여줘. <gasps> 우와.
90,000.
글씨도 잘 썼고, 그 다음 페이지 또 그림 그렸죠. 이거 또, 아이고, 여기도 그렸죠. 얘도 지도 지 얼굴 또 보여줘. 또, 응, 하고, 어디 하예리 거는? 하예리는 또 얼만큼 했나 보자.
돈 먼저 돈 찾았어.
어디 보여줄게. 어휴, 하예리는 이거 그렸죠. 어휴, 하예리도 많이 그렸죠. 이건 하람이가 또 그림 그린 거고. 또 어디 있어? 또 어디 있죠?
만큼
이걸로 쓸까? 하예라?
미세스
여기다 오빠가 쓰라고 그럴까?
그래가지고 거기에서
이거 지 거에다 쓰지 말라고 그랬다며. 아이, 이거 까만색이랑 파란색 구해다가 애들 또 교회 갖고 가는 것도 하나 구해줘야겠네.
$100,000 그리고 피자를 샀어. 미세스 레드는 먼저 museum 가지고 그래가지고 피자
예, 이거 99 센트에서 팔더라고요. 근데 색깔대로 이뻐. 저 그래서 까만색이 있는데 거기다 성경 쓴대요.
다 어디에 그래가지고 피자
이거. 우와, 예쁘죠? 색깔이가.
그래가지고 피자인데
Composition. 그래, 바이 하고 네가 꺼. 아람아, 아이라, 네가 꺼. 일로 와서 꺼, 바이 해.
거기에서 다시 달려갔는데.
끄세요. 얘가 끈.